대표님은 어떤 커피 제일 좋아하세요?
어, 남이 끓여주는 커피.
어, 남이 끓여준다고 요즘 그런 표현 잘 안 하는데.
남이 내려주는, 남이 내려주는 커피.
그래서
커피 하루에 한 한 잔 넘게 드세요?
아, 원래는 예전에는 이제 그 하루에 한 잔도 못 먹었어요. 잠이 안 와서.
음,
연구를 계속 하는데 아까 이제 우리 회사에서 이제 우먼스티라고 나오는 사물탕 계통의 약을 응용한 차, 그거를 연구를 할 때 그걸 먹으니까 잠이 되게 잘 오는 거예요.
음,
그래갖고 그걸 먹으면서 커피를 마셔봤는데 잠 안 오는 거에 지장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약 먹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커피를 마셔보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아, 약으로 이게 이런 민감성도 조절이 되는구나.
저녁에 커피 드셔도 수면에 장애 없으세요?
예, 지금 없었는데 요 근래에는 6월 1일부터 그러니까 이틀 됐죠, 이틀. 이틀 됐는데 6시 이후에 안 먹기 시작했는데 세상 잠이 잘 와요.
<laughs> 6시 이후에 드시나요?
너무 잘 와요, 잠이.
근데 솔직히 6시 이후에 금식하는 거에 커피는 0칼로리니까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괜찮지 않아요?
네. 물 말고는 내 몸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어떤 것도 안 먹는 거가 기준이에요.
아, 아 성분 다 카페인이 있으니까.
예, 예. 단 한약 빼놓고는. 한약은 내가 연구하고 하는 거니까.
어, 그건 궁금한 거 있어요. 그러면 탄산수는요? 안 되나? 그것도?
아니요, 탄산수.
또 물에, 그거는 물의 범주에 들어가요?
네, 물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왜냐하면 산 때문에 산도가 높아지거든요. 탄산을 먹게 되면 산도가 되게 높아져요, 속 안에서.
네.
그래갖고 소화가 되게 잘 되는데 비어있는 상태면은 속 쓰릴 수도 있어요. 냄새 날 수도 있고, 역류해서.
음, 음. 솔님은 커피 얼마나 드세요?
음, 저는 하루에 한 두 잔 정도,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메리카노 마시면 저는 속이 바로 쓰려하는 증상이 나타나서 아침에는 보통 라떼 먹고 점심 때 아메리카노 마시는 편이에요.
음.
또 혜님 같은 경우는 뭐 음식도 되게 잘 해드시고 관리 되게 잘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솔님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하는 행동에 비해서 나타나는 증상이 별로 없는 걸로 봐서, 예, 행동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많이 하는데, 그런데 예, 그 나타나는 증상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봐서 건강한 것 같아요, 기본이.
행동이 망난인데.
근데 5년 뒤에 많이 아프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직은 젊어서 버티는 게 아닌가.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예, 왜냐하면 그런 것도 기본 타고나는 게 있어서.
제가 20대 때는 밤낮으로 아무 때나 먹어도 카페인 민감성이 전혀 영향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좀 어느 순간 저녁에 마시면 수면에 좀 장애가 지장이 있고 좀 노화가 되면서 카페인 받아들이는 것도 좀 달라지는 것 같아서.
네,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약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민감성에 관계된 건데, 이제 민감성에 관계된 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음식 같은 것들을 좀 절제했더니 라고 하던가 아니면 소화기가 좀 좋아지게 되면은 그 흡수력이 되게 좋아져요.
음.
옛날에 커피 먹었을 때랑, 그다음, 예, 예전에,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해독력.
아, 음,
예전에 뭐 4잔 5잔 먹었을 때보다 한 잔 먹었을 때가 해독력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흡수율 차이, 그다음 해독력 차이, 그다음에 민감도 차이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음. 대표님은 뭐 생각하는 박사님은 커피 마시면 안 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우선 내가 이제 소화 쪽에 관심이 많으니까 카페인 많이 먹는 사람 치고 소화기가 좋은 사람을 동양인 중에서, 서양인은 잘 모르겠지만 동양인 중에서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소화기 쪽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많이 먹는 약이나 아니면 건강식품이 있던가 아니면 커피를 마시던가.
음,
그래서 얘기하다가 커피 많이 마시죠라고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 소화기 나쁜 사람들 커피 많이 마시죠 하면 거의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우선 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대로 된 건강을 찾고 싶다면 커피를 마시지 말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한 잔도?
한 잔.
아예요?
네.
진짜요?
네.
한 잔을 괜찮은 거 아니에요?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데 실질적으로 이제 안 맞던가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네, 먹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음, 커피는 하루에 뭔가 시작 같은 느낌으로 사람들이 먹으니까. 음.
이게 만약에 대체제를 찾고 싶다고 한다면은 뭐 한 번은 예를 들어서 녹차나 홍차 같은 걸로 살짝 바꿔도 되고요. 그런 날은.
그래도 녹차나 홍차도 어차피 카페인이 있으니까 비슷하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 흡수하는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왜 거기에 들어가 있는 다른 성분들이 다르잖아요. 카페인이랑 다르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카페인도 뇌에 직접 작용하는 카페인이 있고, 그 다음에 신장에, 부신에 작용하는 카페인이 있고 해서 달라요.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뭐 박카스 같은 그런 그 합성 카페인 같은 경우는 뇌에 직접 작용하는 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하시스나 이런 것들, 과라나에서 추출하는 그런 카페인은 네, 그 부신에서 작용하는 경우고요.
왜냐면 사람들이 근데 약간 술하고 커피하고는 좀 받아들이는 그게 달라. 그 술은 진짜 뭐 건강에 완전 안 좋은데 한 잔도 나빠 이런 게 되게 확고한데 커피는 그래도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다라는 생각이 좀 그래도 많으니까.
근데 그게 기사에서 많이 보잖아요.
맞아.
뭐, 암 예방을 위해서 한 잔은 괜찮다.
응. 커피 하루 한 잔까지는 괜찮다.
그러니까는, 네.
나 같은 술꾼들은 어떤 정보를 찾을 때 술이 몸에 좋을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를 찾기 시작한다는 거죠.
맞아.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다는 거죠.
<laughs> 핑계.
여러분들도 커피를 좋아하지 않았으면은 아우 나쁘다고 하는데 굳이 먹을 필요 있어요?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내가 커피를 좋아하면은 그런 거 한 잔 정도는 뭐 암에도 좋고 <laughs> 장수한다는데 왜, 네네.
음. 굳이 먹을 수 있는 이유를 찾아.
어차피 모든 영양소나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다 양분되어 있는 연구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필요한 것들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뇌의 장난입니다.
음,
소화기 쪽에 문제가 있을 때 우울증 걸린다고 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문제를 뇌에서는 자꾸만 다른 이유를 찾는 거랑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모든 치료에서는 뇌에 대해서 좀 알고 해야 됩니다.